최정용 의장을 단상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개혁 문제, 일자리가 중요하니.
존경하는 육만 삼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군의회 의장 최정용입니다. 오늘 가평 유세가 마지막 현리장에서 열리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이라서 우리 김용태 후보님 공약과 가평군 현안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가평군은 오랜 시간 수도권 정비법, 한강 수계법, 각종 중첩 규제로 지역 경제가 침체 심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구 소멸지역 지정에 따라 위기감이 고조되는 등 지역발전 기반 마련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현재 가평군이 나갈 길은 여전히 험난합니다. 적정지역 지정, 수도권 인구감소지역 세제 혜택 적용, 기회발전특구 지정, 가평 보건의료원 건립 등 그 외에도 지역별 노인회관 건립 및 북한강 수변 관광특구 지정, 자라섬 국가정원 등록 등 상조정면 수원산 터널 건설, 상동터널 건설, 제이경춘국도 덕현 아이씨 설치, 두밀 대부간 삼육사호선 도로 건설, 상조정면 상설시장 개장해야 합니다. 설악면의 신선봉 산악수상 테마파크 개발, 옥천 방일 국도 삼십칠 호선 개량사업, 서종 설악 국지도 팔십육 호선 개량, 청평면 내수면 연구소 부지활용, 호명산 터널 설치, 제이 경춘국도 청평 아이씨 설치 등 북면의 미국 미 연방안보관광공원 조성, 강, 가평 목동간 칠십오 번 국도 확장, 정목 상판간 이 차 도로 개선, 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는 가평 발전을 힘있게 추진해 나갈 인물이 국회의원으로 선출되어야 가평의 빛나는 미래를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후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김용태! 김용태! 김용태!
김용태 후보는 정책과 비전으로 우리 지구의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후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용태! 김용태! 김용태!
자랑스러운 가평 군민 여러분, 우리 가평 발전을 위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김용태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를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용태! 김용태! 김용태!